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기도는 단지 우리의 요구사항을 관철시키고 문제 해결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과 깊은 대화의 시간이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경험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친밀해질 때 비로소 우리에게서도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나의 삶 가운데 얼마나 기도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주님과 깊이 만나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의 삶 가운데 기도의 시간이 많아지게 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이 찾으실 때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열매가 가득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